드디어 이제 삼 년 만에 주일 오후 찬양 예배를 재개하게 되었습니다. 아, 참 복되고 귀하고 즐거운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아, 이 눈 수술하고 나서 아직 시력이 회복이 안 돼가지고 잘 안 보이니까 참 불편합니다. 평소에 이제 눈이 시력이 좀 좋은 편이라 가지고 잘 보고 다녔는데 한쪽 눈을 수술하고 또 한쪽 눈은 예방 차원에서 또 점검을 계속하고 있다 보니까 <laughs> 한쪽 눈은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해가지고 참 불편한데, 성경에서도 보면 이렇게 눈을 뜨게 하다라는 이런 단어와 문장이 자주 나옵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 엘리사의 사환이 어떤 불리한 상황, 힘든 상황에 처하게 되자 엘리사에게 걱정하는 내용이 나오고, 엘리사는 그에게 아, 하나님께서 너의 눈을 뜨게 하시기를 원한다라는 그 기도를 통해서 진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볼 수 있게 해주시는 내용이죠. 어, 엘리사 시대니까 거의 뭐 아합에서 그의 아들로 넘어오는 시대인데요. 그 주변에 이제 강대국들이 여러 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아람도 있었습니다. 그 아람 위치로 치면 지금 거의 뭐 한 시리아 정도 되는 위치에 있는데, 그 아람 군대 장관이 우리가 잘 아는 나아만, 예, 나아만 장군이 있죠. 그 이제 아람이 좀 국력이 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옆에 있는 이스라엘을 찝쩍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마을 저 마을 치러 가려고 하는데 가는 마을마다 어떻게 대비가 참 잘 돼 있는 겁니다. 어떻게 저렇게 대비가 잘 돼 있지라고 생각을 이렇게 정보를 들어보니까 어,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어서 어떤 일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미리미리 그의 왕에게 알려줘가지고 그 왕이 대비케 한다라는 정보를 듣게 된 겁니다. 아람 왕이 성질이 나는 거죠. 아니, 얼마나 나라의 정보력이 좋기에 우리가 몰래 쳐들어가는 것도 이렇게 알 수 있단 말인가. 이제 물어보니까 엘리사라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알려준다 그러니까 그 사람부터 제거를 해야 되겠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아주 군사적 전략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엘리사부터 제거를 하자라고 해서 들어보니까 도단이라는 마을에 엘리사가 있다는 소문을, 첩보를 듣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군사를 이끌고 싹 쳐들어가서 그 마을을 포위를 했습니다.
엘리사가 그걸 모를 리가 없겠죠. 근데 아무 대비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의 사환이 옆에서 보다 보니까 주변에 적군이 둘러싸 있는 겁니다. 아이고, 이제 큰일 났다 싶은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참 천하태평처럼 보입니다. 엘리사는. 참 우리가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보지 못하는 것을 본다라는 것은 참 놀라운 능력이지요. 그리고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 중에서 영구분의 은사라는 은사가 있습니다. 이 영구분의 은사는 상당히 다른 은사들보다 좀 뒤에, 그리고 좀 늦게, 그리고 좀 훈련된 사람들이 발휘할 수 있는 은사인데요. 좀 미리 알 수 있는 겁니다. 지식의 은사처럼 초자연적으로 알 수 있는 은사에서 시작하는데, 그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구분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우리는 영구분이라고 해서 저거는 귀신이고 저거는 천사고 뭐 이런 걸 구분한다기보다는 이 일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가 아닌가, 그거 구분하는 게 훨씬 더 많은 겁니다. 참 그렇게 되면 좋겠죠. 탁 쳐다보면 그냥 알 수 있고 눈만 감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고 막 하나님이 하시는 그 영광의 일들을 볼 수 있고 하면 좋겠죠. 그런데 대다수가 못 봅니다. 육체에 있는 눈으로도 잘 못 보는데 영의 눈으로 잘 볼 수 있다라는 것은 참 오랜 시간 훈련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어, 한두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미국에 갔던 적이 있습니다. 미국에 가서 큰 픽업 트럭을 하나 빌렸는데 그 차를 타고 저기 캐나다에 있는 로키 산맥 위에 올라가서 양각 나팔을 불고 싶었습니다. 그게 하나의 버킷리스트였습니다. 정말 인생 살면서 한번 해보고 싶은 일. 양각 나팔을 들고 로키 산맥에 올라가서 그걸 부는 거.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싶지만 그냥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게 하나님께 기도드렸죠. 어떤 일을 계기로 미국에 가서 픽업 트럭을 빌려서 저쪽으로 로키 산맥을 가게 됐는데 차에 기름이 떨어진 겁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제가 사용하던 카드도 사용이 안 되는 겁니다. 미국 시애틀에서 출발했는데 벌써 길 떠나온 게 칠백 킬로미터, 팔백 킬로미터가 넘었는데 돌아갈 길이 없는 겁니다.
이젠 돌아가야 되는 길인데 차 계기판을 보니까 빨간 주유등이 들어와 있죠. 시동을 걸었는데 다행히 시동이 걸렸습니다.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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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로 어디만큼 갈 수 있을까? 다시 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배경이 메이플 로드라고 불리는 길인데 전 세계에서 드라이브하기에 가장 아름다운 길에 속해 있는 길입니다. 그 주변에 있는 이 산과 호수와 그 높은 하늘들이 전 세계에서 절경이라고 뽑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저의 시선은 계속 그 계기판에만 멈춰 있죠. 왜? 언제 기름이 떨어질지 모르니까. 그런데 차가 계속 갑니다. 차가 주유등이 들어오고 또 좀 더 갈 수 있다는 걸 아는데 그래도 차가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더 가고 있는 겁니다. 마음속으로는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 아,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기가 막힌 기적을 행하고 계시는구나. 마음은 그렇게 그런 마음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런 마음이 들면 그때쯤 되면 주변을 이렇게 돌아보면 그 아름다운 수백 킬로의 절경을 보면서 갈 수 있었을 건데, 마음은 그렇게 분명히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선은 계속 계기판만 봐집니다. 세상에 오백 킬로미터를 달려와서 미국과 캐나다 국경까지 왔습니다. 캐나다에서 미국 쪽으로 가는 국경이 오르막입니다. 근데 길이 많이 막혀 있습니다. 오르막에서 한 시간 반 동안 기다려야 되는데 시동이 계속 꺼지지 않고 푸르륵 푸르륵 소리는 들리는데 시동은 안 꺼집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기름 한 방울 없는 차로 칠백오십 킬로미터를 왔습니다. 기적이죠. 근데 그걸 누리지를 못합니다. 왜? 영의 눈이 안 떠져 있으니까요. 이게 하나님이 해주시는가 보다라는 마음은 있는데 도저히 누릴 수가 없는 겁니다. 왜? 그런 경험을 해보질 못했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기본적으로 모릅니다. 성경을 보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성경을 본다 한들 우리는 믿고 싶은 그 부분만큼만 믿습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우리가 보고 있는 세계를 결정합니다.
다니엘의 경우가 그렇죠. 다니엘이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응답이 도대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천사가 내려와서 얘기를 해줍니다. 너의 기도가 당일에 하나님한테 올라와서 내가 즉각적으로 너에게 내려오고 있는데 이 바벨론 지역을 덮고 있는 이 지역의 악한 영들이 나를 막아서 내가 이 삼 주 동안 못 왔다. 그런데 천사장이 와서 내가 이쪽으로 오게 됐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참 놀라운 얘기죠. 참 이해할 수 없는 얘기죠. 하나님께 기도드린 내용이 응답되어 내려오는데 악한 영이 그것을 막고 있다. 인간의 눈으로 이런 것을 볼 수 있을까요? 볼 수 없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 성도가 더 성숙해져야 되는, 신앙적으로 더 깊어져야 되는, 또 영의 눈이 떠져야 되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수십 년, 아주 오랫동안 예수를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이렇게 저렇게 요동치고 있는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면 우리의 신앙이 뭔가 하나님이 하시는 그 놀라운 일들과 영광을 보지 못하고 세상 일들에 대해서 부안해동하고 움직이고 있다면 참 불행한 일이고 도대체 나의 신앙의 성장은 이루어냈는지 아니면 신앙의 퇴보가 됐는지 참 답답할 노릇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의 눈이 떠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눈이 밝아진다라는 걸로 하면 한 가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눈과 관련된 것들을 보면 눈으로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눈에 관련되어 있는 시력이라고 얘기하는 것들, 눈의 힘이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 네 가지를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시력이 있고요. 시각이 있습니다. 시선이 있고요. 시야가 있습니다. 눈이 밝아졌다는 얘기는 이 네 가지가 다 성장을 해야 됩니다. 다 좋아져야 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시력이 뭐냐면요, 물체의 형태 따위를 분간하는 눈의 능력입니다. 봤을 때 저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시력이 안 좋아졌거든요. 이 시력이 무엇인가를 볼 수 있는 즉 무엇일까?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그 현상을 치우치지 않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것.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어떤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을 시력이라고 얘기합니다. 왜? 세상 사람들 많이 만나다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저 사람은 사기꾼이겠구만. 죄송한 얘기를 해볼까요? 뭐 제가 목사 된 지는 뭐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교회에서 평생 살았습니다. 목사 아들이라서, 사대째 크리스찬이라서 교회에서 평생 살았습니다. 그 교회에 있으면서 세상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 교회에 있으면서 사람은 잘 봅니다. 객관적으로 봅니다, 나름. 그 객관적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을 해서 저 사람은 교회에 왜 왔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 저 사람은 꼭 가겠구나, 그런 생각을 잘 봅니다. 훈련된 것이죠. 오랜 세월 동안 보면서. 눈이 밝아지기 위해서는 시력이 좋아야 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시각입니다. 시각은요, 사물이나 현상을 바라보거나 바라보는 각도 혹은 입장 얘기합니다. 그냥 뭐 전문가적인 시각으로 얘기했을 때 이렇게 보통 얘기하지 않습니까? 전문가적인 시각. 그래서 우리는 어떤 시각으로 봐야 하느냐? 성경의 시각으로 봐야 하고 믿는 이의 시각으로 봐야 하는 것입니다. 자, 세상 사람들의 시각으로 볼 때는 돈 많이 벌어야죠. 저게 돈이 되는 일이죠. 세상 사람들 일에 있어서는. 믿는 사람의 시각으로 볼 때는 어떨까요? 세상같이 믿는 사람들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 부질없는 것이죠. 가지고 가지도 못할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기보다 어렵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눈이 좋아진다라는 것은 어떠한 시각으로 볼 수 있느냐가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각을 바꿔야 됩니다. 세상 사람의 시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인 성도의 시각으로, 성경의 시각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사건이나 일에 대해서. 세 번째는 시선입니다. 눈이 가는 방향 혹은 어떤 대상에 대한 주의와 관심입니다. 시선이라는 건 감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뜻한 시선, 차가운 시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시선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튀르키예하고 시리아에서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마음속으로 별 생각이 다 듭니다. 참 불쌍하다. 아이고 저 큰일 났구나 생각도 들면서 참 이런 생각을 안 해야 되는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거기가 초대 교회가 생겨난 곳입니다. 소아시아의 교회들과 안디옥 교회들이 다 거기서 시작됐습니다. 최초로 교회라고 불렸던 곳들이 거기서 시작된 데거든요. 근데 지금 그 모든 곳을 합하여 예수 믿는 사람 퍼센트가 거기 영 점 오 퍼센트도 안 되는 곳입니다. 참 마음으로 그런 생각을 품으면 안 되는데 그거 봐라, 하나님 잘 믿다가 안 믿으니까 저 꼴 나지. 그런 생각이 울컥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을 봐도 하나님이 우리를 보셨을 때 우리가 희망이 있는 존재일까요? 희망이 없는 존재일까요? 하나님의 시각, 시선으로 본다면 우리는 희망이 있습니다. 다행히. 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희망을 받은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저 사람 제가 정말 안 되겠구나. 나의 시선입니다. 하나님도 저 사람을 사랑하시는데 하나님의 시선인 것입니다. 영의 눈이 열린다는 것은 이 시선이 하나님의 시선을 닮아간다는 것입니다. 그게 영의 눈이 떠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시야가 있습니다. 시야는 시력이 미쳐서 볼 수 있는 범위입니다. 시력이 미치는 범위. 왜 넓은 시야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 넓은 시야는 무엇이냐면 한쪽의 입장뿐만 아니라 다양한 입장을 고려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끔씩 무슨 생각을 하냐면 세상에 이십삼억 인구가 예수님을 믿는데 이 이십삼억 인구가 기도를 다 하지 않습니까? 예수 믿으면. 그러면 이 사람들의 모든 입장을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는데 정말 머리 아프시겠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은 이 기도하고 저 사람은 저 기도하는데 이 두 사람의 기도가 이익이 상충된다면요. 하나님은 누구 기도 들어주실까? 참 곤란하죠.
교회에 있으면서 다양한 분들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이제 마을 분들하고도 좀 인사하고 친해져서 교회는 안 오시지만 인사하는 사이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옛날 얘기 혹은 교회에서 상처받았던 얘기, 아니면 본인한테 상처 줬던 교회 사람 얘기, 별 얘기를 이젠 다 해주십니다. 듣죠? 아, 들어보면 참 속상하죠. 근데 또 그분 말고 다른 분이 얘기해 주신 얘기도 듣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 얘기가 진짜 얘기일까 궁금합니다. 삼자를 앉혀놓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러면서 시야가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 한쪽 입장만 듣는 것이 아니라 모두의 이야기를 다 들어보는. 이게 눈과 관련된 시력과 시각과 시선과 시야입니다. 이게 다 넓어져야만 우리의 눈이 밝아지는 것이죠. 우리는 눈을 밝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왜? 오늘 기도하니까 눈 밝혀주시고 보게 해주시잖아요. 그런데 오늘 에베소서 말씀을 보면 그 기도할 때 눈을 밝혀주시는 목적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내 눈을 밝혀주시옵소서 해서 봐서 저 사람 뭐 죄 지었는지 혹은 하나님이 뭐하고 계신지 뭐 이런 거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눈을 밝혀주시는 목적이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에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뭐냐라고 하면은 눈이 밝아지면 첫 번째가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부르셨는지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밝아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부르셨을까요? 성경에는 몇 가지 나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하게 하려고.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하기 위하여 지으신 바니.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이 백성은 나를 찬송하기 위하여 만들었나니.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다스리라. 예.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부르심의 목적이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신다는 겁니다. 그럼 내 눈이 밝혀졌으면 좋겠다. 뭐 하기 위해? 선한 일 하기 위해. 남들한테 속고 사는 게 아니라 선한 일 하기 위해.
두 번째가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근데 어디 안에서? 성도 안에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아주 크고 놀라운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위대하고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 안에서. 성도 안에서. 아까도 선한 일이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 뭐 참 당연한 얘기인 것 같지만 바깥 분들 많이 챙기는 거 좋죠. 외부적으로 봉사하고. 그 전에 우리 식구들부터 챙겨야 됩니다. 우리 교회 식구들부터. 그게 중요합니다. 맨날 보는 얼굴 사이지만 오늘 컨디션 좋나 물어보고 내가 기도해 줄 일 없나? 내가 오늘 참 네 얼굴 보니 좋다. 하나님께서 너를 축복하시기를 원한다. 이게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런 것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영의 눈이 밝혀져 있으면 그 사람을 보면 지금 영의 상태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저 사람이 지금 상심해 있구나. 저 사람이 지금 위로가 필요하구나. 그거 알게 되면 하나님의 말을 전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언의 은사라고 부릅니다. 영구분의 은사가 오면 예언의 은사를 당연히 할 수 있죠. 왜? 하나님을 대신해서 전해줄 수 있는 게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대 힘내. 하나님이 그거 잘 되게 해주신대 힘내. 예언입니다. 뭘 통해서? 영구분의 은사를 통해서 영의 눈이 밝아지면 해줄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영의 눈이 떠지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야, 어떻게 하면 내 눈이 밝아질 수 있을까? 쉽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당연히 이유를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럼 그게 뭡니까? 지금 내 눈이 떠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선한 얘기하고 좋은 얘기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 주십시오. 그게 뭐라고요? 영의 눈이 떠지는 겁니다. 야, 내가 선한 일 해야 되는구나. 선한 일 하죠. 내 영의 눈이 떠지는 것입니다. 그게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합니다.
오늘 제목이 뭐냐면 눈을 여시매입니다. 모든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영의 눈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당연히 원하죠. 그거 안 원하는 성도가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영의 눈이 열릴까? 나와 있네요, 답이. 첫 번째, 기도함으로써 그 기도 속에서 무엇이 포함되느냐? 예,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해보는 겁니다, 원래는. 시력은 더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거든요. 내 육신의 눈은 이제 더 흐릿해지니까 나이가 들면, 영의 눈은 나이가 들수록 더 넓어지고 밝아져 보자. 그 오늘부터 시작해보자 이겁니다. 어떻게? 하나님 내 눈 좀 뜨게 해주십시오. 제가 선한 일 좀 더 하고요. 우리 식구들, 우리 교회 식구들 더 살피고요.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거 해보는 것이죠. 보는 사람 축복하고 도와줄 거 없나 얘기하고 감사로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눈이 안 떠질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눈이 떠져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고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올리실 수 있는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록 육신의 눈은 나이가 들수록 어두워지겠지만 영의 눈은 날이 갈수록 더 밝아지고 분명하게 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